주아, 주아, 주아. 봄이에요. 오늘은 주아 봄이와 함께 짜잔! 장난감 박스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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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봄이, 뭐, 봄이 뭐 하는 거야? 봄이, 봄이, 봄이로 같이 여 보물 상자 들어가 볼래? 그래, 봄이야. 프린세스 보물 상자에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 봄이, 봄이. 어, 코코몽 밴드가 있어요. 우와, 코코몽 밴드다. 자, 이번에 한번 꺼내볼까요? 아고, 아고. 엘사 귀마개도 있네요. 엘사 귀마개와 여기 슈아 아빠 거예요. 이거 슈아 아빠 건데 여기 방망이가 있어요. 음, 나와라 와라 뚝 따. 음, 나와라 와라 뚝 따. 다른 방망이도 있어요. 봐봐요. 왕망망이. 음, 나와라 와라 뚝 따. 음, 나와라 와라 뚝 따. 자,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어, 언니 동생 거다. 언니 동생 거. 언니가 아까 전에 이거 골랐거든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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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자, 여기 또 한번 볼까요? 볼까요? 볼까? 뭐, 시계도 있어요. 그럼 여기 드레스도 있네요. 공주 드레스. 여기에서 이벤트, 이벤트. 여기 중에서 이벤트 할 건데요. 이벤트 참여, 참여 방법은 오늘, 오늘까지. 대신 내일까지, 오늘까지. 이렇게 되는 건데요. 오늘, 오늘 찍은 사람은 조금 많이 주고, 내일 한 사람은 좀 조금 줘요. 조금 줘가지고 이 장난감이 조금 주는 사람한테는 너무 외롭잖아요. 외로우면은 그냥 <laughs> 어저 내일 한 사람을 해줄게요. 내일 한 사람. 자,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댓글에 어, 시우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을 한번 말해서 여기 댓글에 보, 보여주세요. 그리고서 두 번째, 여기 장난감 중에서 뭐가 갖고 싶은지 한번 말해보세요.
자, 아니면은 보미가 갖고 싶으면은 보미가 다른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 자, 보미야, 가고 싶니? 아, 아니요. 가고 싶어? 아니요, 저 가고 싶, 가기 싫다는데 왜요? 저 그냥 보미 방귀로 갈 거예요. 힝. 아, 보미가 너무 싫어하네요. 그러면은 여기 장난감을 갖고 싶은 사람한테 모두 다 드릴게요. 저 참여 방법 안 해도 돼요? 슈는 언제 캐리 봤는데요. 참여 방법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슈가 안 했어요. 그러, 그래가지고 다음 주에 한번 해볼게요. 아니면 내일 해볼게요. 내일. 내일. 자, 내일 해볼 거니까 보미야 일어나. 보미 보미 보미. 보미야.